제가 저희들이 지금 저희 C조고요. C조에서 발표할 게 음, 창원시 진해 자은동 일원을 대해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발표는 그 조원 소개부터 일단 최종적으로 엘에이치 자은프라임 소개하는 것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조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조원은 다섯 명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창원, 거제, 진주. 창원에는 우리 기장님이신 어, 서지혜 대표님, 그 다음에 우리 김수경 대표님, 제가 원래 개업 예정이었습니다. 근데 아랫게 계약을 했습니다. 사무소 계약을 했고, 지금 시점에 계약이 잘 된 건지 모르겠지만 <laughs> 계약을 했고 오월 초쯤에 지금 개업을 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창원에 세 명이 살고 합니다. 그 그제 우리 안 대표님 계시고, 그 다음에 진주에 윤한열 대표님 계십니다. 창원을 소개하려고 하다 보니까 창원을 소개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근데 요 근처에 계신 분들은 뭐 창원을 다 아시겠지만 또 시골, 서울 시골에서 내려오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잘 모르신 분이 계시니까 잠깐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 창원은 일단 경제도시고 경상남도의 넘버원입니다. 넘버원 도시입니다. 그 경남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거의 압도적이고요. 일단 그 지역 내 총생산을 보면은 약 삼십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재밌는 지표인데 그 경상남도에 있는 소상공인들을 사업체를 갖다 딱 보면은 삼십일 퍼센트가 창원에 있습니다. 놀라게 많아요.
음.
그래서 창원은, 어, 경상남도 넘버원 도시다 라는 걸 말씀드리고, 잘 아시겠지만은 그 이천십 년에 창원시, 마산시, 진해시가 통합이 되었습니다. 통합이 되었고, 지금 인구 기준으로 보면은 지금 창원시가 백오만입니다. 백오만이고, 인구 기준으로 보면은 넘버 텐 안에 듭니다. 구 위입니다. 구 위고. 근데 면적은 서울보다 넓어요. 서울이 지금, 음, 요 면적에 지금 구백칠십만이 있고, 어, 창원이 지금 요 면적에 지금 백오만이 있습니다. 그래서 와, 서-, 서울 생각하니까 이리 빡빡해서 어떻게 살까 이렇게 생각했는데, 그 생각하면은 참 서울보다는 더 나은 자연 환경을 우리가 혜택을 받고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 그 다음에 그 인구 오십만을 대상으로 해서 이천십구 년도입니다. 이건 이천십구 년도 자료고 따뜻한 자료입니다. 그래서 지자체 평가를 했을 때 창원이 행정 서비스 부분에서 일 등을 했습니다. 일 등을 했고, 재정 역량은 십 위 안에 없습니다. 보니까 돈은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어, 통합을 하고 나서 사실은 만족도가 많이 올라왔습니다.
아, 산이, 산이 높네요.
그래서 그 주민평가도 지금 보면은 삼 위 지금 이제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지금은 이제 말 많은 그 특례시, 인구 백만 이상을 특례시로 한다는 게 법안이 삼월 이십팔일입니다. 그죠? 제출이 되었어요. 그죠? 어, 잘 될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. 인구 백만 이상의 도시가 경상남도에서는 뭐 당연히 창원밖에 없습니다. 없고, 그 다음에, 어, 나머지는 다 경기입니다. 고양, 수원, 용인. 요 네 개 시가 지금 현재 인구 백만의 창원 특례시, 특례시로 일단 대상이 되고 있고요. 특례시가 되면은 뭐가 좋을까를 찾아봤습니다. 사실은 찾아봤는데, 이게 지금 네 개, 크게 네 개가 되어 있는데, 어, 내한테 직접 와닿는 게 별로 없어요. 사실은 보면은 법적 지위 신설이 된다는데, 아, 그래갖고, 그 다음에, 아, 요거는 좀 재정력이 증가한다. 아, 요건 내한테 좀 관련 관심이 있겠다. 그 다음에 뭐 높은 행, 질 높은 행정 서비스. 앞에 보셨겠지만은 창원시 지금도 일 위입니다. 그 다음에 뭐 교섭 능력이 가능하다. 그래서 실질적으로, 아, 시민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 혜택이 뭔가 그런 걸 좀 생각을 해봤고, 어, 역시 그 경제적인 부분이 좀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창원시가 지금 이천십구 년도 예산이, 아, 단위가 굉장히 큽니다. 삼조 이천억입니다. 삼조 이천억인데, 향후에 창원 특례시가 된다고 하면은, 음, 천에서 삼천억 정도가 예산이 더 확보가 됩니다. 그 말은 지금 현재 이천십구 년도 예산의 약 십 퍼센트, 맥스 십 퍼센트 정도가 예산을 더 받을 수 있습니다. 실질적인 시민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항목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러면은 창원시는 소개를 대충 했고, 그 안에 이제 진해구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진해는, 아, 여기 하여튼 말은 진짜 멋져요. 진압할 진, 바다에, 바다를 진압한다. 그래갖고 진해입니다. 진해고, 해군사관학교가 이래서 진해에 있습니다.
이천십삼 년
어, 이천, 천구백십이 년도에 처음 진해라는 말을 사용했다고 합니다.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는데, 그렇고, 행정구역은 지금 열다섯 개 동이고, 진해는 뭐 다른 사람, 다른 외지 사람들한테 설명할 때는 항상 요게 생각납니다. 국내 최대 벚꽃 축제, 군항제. 그 다음에 그 진해 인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통합하는 시점 이천십 년도에, 이천십 년도 대비해가지고 지금 인구가 올해 지금 이제 좀 떨어지는 추세지만은, 어, 이천십 년도 대비해가지고, 어, 만 칠천 명, 약 만 팔천 명 정도 올랐습니다. 올랐고, 여기에서 시사하는 바가 뭐냐고 하면은, 안에 인구가 그냥 올라온 게 아닙니다. 아니고, 영 세하고, 영 세부터 십구 세, 그러니까 젊은 학생들의 구성비가 보면은 그 다른 데 대비해갖고 한 삼 점 삼 퍼센트 높습니다. 그래서 젊은 세대 그 부모들의 유입이 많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
그 다음에 그 통합은 되었지만은 실제 그 생활 환경이라든가 좋은 건 다 창원에 있습니다. 그래서 놀라면 창원에 가야 됩니다. 그래서 창원에 어떻게 접근을 잘 하느냐에 따라서 사실은 그 집값이라든가 이런 게 다 그 달라집니다. 다행히 그 진해는 제이 안민터널에 진해에서 창원으로 넘어가는 터널이 있는데 이게 안민터널이라고 있습니다. 근데 좀 정체가 많이 됩니다. 역시 그 베드타운으로서 진해가 역할을 하다 보니까 출퇴근을 하다 하는데 정체가 많은데 이천이십이 년도에 일단 그 조기 개통이 됩니다. 요게 개통이 된다고 하면은, 어, 창원 생활권이 내 안에 있다. 그래서 창원 생활권이 바로 혜택을 볼 수 있는 지역이 진해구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진해구 안에서도 조금 이제 막히는 부분이 있고 그랬는데, 그 석동하고 소사간 그 도로가 이천이십 년 삼월에 일 년 남았죠, 그죠? 일 년 안에 개통이 됩니다. 그 외에도 뭐 제가 설명드린 자은 삼 지구에서 풍호동까지도 지금 이제 요거는 어, 보상이 착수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, 어, 앞에서 설명드렸던 제이 안민터널, 그 다음에 석동 도로가, 그 다음에 그 풍호동까지 이어지는 도로가 확충이 된다고 하면은 도로 환경이 급격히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그 진해구에는 그 부산신항이 들어가 있고요. 부산신항은 사실은 조금 멉니다. 진해 지금 제가 설명한 구역하고. 그래서, 어, 이 부분은 자세히 설명 안 드리겠는데, 그 부산신항은 지속해서 지금 현재 그 발전하고 있고, 어, 개발하고 투자가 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까지 지금 현재 개발 계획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얼마 전에 그 이천십구 년도 그 예타 면제 아이템이 발표가 됐지 않았습니까? 거기에 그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부산 신항에서 김해 고속도로가 아, 영 점 팔 조라는 거 좀 금액이 작은데 팔천억이 일단 이번에 예타 면제로 확정이 되었습니다. 아, 그 다음에 이거 자랑하고 싶은 것 중 하나인데, 그 진해가 산이 좀 한쪽 둘러싸여 있어요. 다 편백입니다. 편백나무의 혜택을 받으려고 일부러 차를 타고 가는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. 진해구에 살면은 혜택을 그냥 봅니다. 편백 효능을 찾아봤는데 그 필요 없습니다. 애, 애 키우고 이런 사람들 다 압니다. 그죠? 그래서 이걸 한마디로 제가 딱 표현했는데, 산마다 편백일세. <laughs> 그 다음에 그 진해구 안에 제가 설명드릴 자은동이 있습니다. 자은동을 잠깐 보면은 이천십 년도에 만 이천 명에서 지금 이만 천 명입니다. 약 칠십일 퍼센트가 올라왔거든요.
올란 게 그 자은동 안에 자음 삼지구라는 지구가 하나 생겼습니다. 그래서 그 안에 보면은 실제 인구가 이렇게 딱 튀기 시작하는 시점이 자은 삼지구 입주가 되는 시점입니다. 그래서 앞에 설명, 뒤에 설명드린 이제 엘에이치 자은 프라임, 그다음 지금 이제 아, S, 중 S 클래스, 그다음 엘리엔들, 엘에이치 아파트가 있는데, 엘리엔들 바로 앞에 우리 그 서지혜 대표님 사무소가 있습니다. 어, 괜찮아요. 그 삼지구가 보면은, 아, 이 사진빨이 좀 이래서 조명 때문에 그러는데, 밤에 이렇게 보면 죽입니다. 보시면 물도 졸졸졸졸 흐르고, 운동하기도 좋고, 그래서 그걸 딱 누르면은 영상이 나와요.
영상.
무슨 영상이냐면은 여기에 물이 잘잘잘잘 흐르는 영상이에요. 제가 이거 올해 여름에 찍어놨는데 왜 찍어놨냐니까 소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찍으라고 같이 듣고 싶었는데 팔짜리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.
음.
그 다음에 자은 삼지구 안에 좋은 게 뭐냐면은 중심 상업지역이 있습니다. 지금 아까 말씀드린 엘에이치 자은 프라임, 엘리언트 이쪽에 다 모아져 있고요. 그래서 모아져 있다는 거는 이쪽에 주거 환경을 해치지 않으면서 놀 건 다 놀 수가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약 이만 제곱미터의 네 개는 애들부터 어른 그 괜찮습니다. 와이프하고 같이 가면 별로 안 좋은데 따로 놀아야 돼요. 엘에이치 자은 프라임을 잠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예. 이름에서 나오듯이 엘에이치 자은 프라임은 그 엘에이치에서 지었고요. 어, 그래서 엘에이치, 많은 사람들이 엘에이치를 싫어하던데 저는 사실은 개인적으로 그 크게 그 하지 않는 게 공기업에서 지었기 때문에 이름도 모르는 회사의 친구보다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
얼마?
건설은 그 현대산업개발에서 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세대는 천이백구십팔 세대 많습니다.
음.
총 열일곱 개 있고, 어, 아홉 개의 그 타입이 있습니다. 이렇게 많아요. 그 다음에 그 하나 강조하고 싶은 게 그 리히터 규모 육 점 영에서 육 점 오의 내진 설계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. 내진 설계에서 잠깐 말씀드리면 아까 전에 해운대 있었답니까?
예.
해운대 두산위브 더 제니스 팔십 층짜리가 육 점 영에서 육 점 오의 내진 설계입니다. 저 시골에 진해에 같은 기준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. 해운대하고 같습니다. 이걸 왜 설명드리냐면 이게 뭐냐면은 포항시입니다. 포항시. 내 아이들, 내 가족이 안전하게 살 수 있게 검증이 된 숫자로 나오지 않습니까? 그렇죠? 괜찮아, 아파트 같습니다. 그 삼지구가 특히 뭐냐, 아까 산마다 편백일시 할 때 그 산이 바로 뒤에 있습니다. 그래서 편백이 있고 아까 앞에 나왔던 수변공원이 바로 요로로 졸졸졸 흐릅니다. 엘에이치 자은 프라임이 여기 있고요. 어, 그래서 아까 앞에서 했던 것들이 다 혜택을 다 받을 수 있는 자연환경입니다. 아, 이게 참 많아요. 보니까. 음. 그래서 아까 전에 오십구 타입부터 팔십사 타입까지 그 여러 형태가 있다 보니까, 아, 거기 맞춰서 들어올 수 있는 게 또 장점인 것 같습니다. 그 평형별 평면도는 사실은 아홉 개 되다 보니까 뭐 한 개씩 하기는 너무 많고요. 오늘 제가 할 거는 지역 브리핑으로 해갖고 매물 브리핑은 다음에 할 것 같아서 일단 뺐습니다. 특정 매물은 빼고 아파트 단지까지만 할 거고요. 일단 많은데 혹시나 만만해 크게 보고 싶으면 별도로 말씀해 주시면 제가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엘에이치 자은 프라임 끝까지 왔는데 그 summary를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내진 설계. 해운대 팔십 장과 똑같습니다.
음.
두 번째, 그 혜택 받은 자연환경 좋습니다. 그 다음에 그 굉장히 요즘 보기 드문 그 산골짜기 있지만은 보기 드문 천이백구십팔 세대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. 마지막으로 다양한 평이 있다, 있고요. 아, 이제 끝인데 끝나기 전에 우리 또, 어, 얘는 빨리 되겠네. 그 안치원 대표님이 요건 넣어야 된다 해갖고 부랴부랴 또 해갖고 넣었습니다. 그 엘에이치 자은 프라임만 소개를 드리면은 많은데 여기 약간 엘리엔들하고 그 중 S 클래스가 있습니다. 그 사실은 아까 엘에이치라는 단어가 우리 브랜드 파워가 약합니다. 브랜드 파워가 약하지만 다른 걸 만까이가 됩니다. 그 만까이가 뭐냐? 일단 그 경제성입니다. 경제성. 이 숫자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매매 이, 이 조건이 같은 조건으로 해갖고 제가 일단 했는데 그 되고요. 그 팔십사에 층수를 같은 층수로 했습니다. 육 층에서 십오 층 사이에 거래기가 요 같은 조건으로 했을 때 요 세 개 아파트를 뽑으면 어 제일 일단 경제성이 있는 게 자은 프라임 이억 사천, 이억 오천 정도 되고요. 엘리엔들이 그 삼억 이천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지금 그 엘리엔들 대비해 가지고 약 이십팔 퍼센트가 저렴합니다. 전세 금액도 약 그 이십삼 퍼센트가 저렴하고. 그래서 제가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이 뭐냐고 하면은 그 같은 주거리 환경을 누리면서 경제적인 혜택을 받을 수 있지 않는가. 브랜드 파워는 약하지만은 그거를 만까지 하고 남는 경제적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게 엘에이치 자은 프라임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. 제가 발표할 건 여기까지로 하고, 어, 십 분 되는 거라고 그랬는데 조금 오버한 것 같은데 일단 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